예, 오늘은 급수와 수열의 극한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조금 어렵게 생각하는 개념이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중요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수가 수렴을 하면 극한값이 an의 극한값이 0이답니다. 저 전체 합의 극한값이 아니고요. 이 an의 극한값이 0이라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이거 무한대까지 더하는 거잖아요. 무한대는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 끝이 0으로 가고 있지 않다면 계속 더해가는 게 뭔가 숫자가 붙어 있다면 합도 발산을 하겠죠. 그래서 약간 생각을 해보면 an이 0이 될 거는 같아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급수가 수렴을 한다면 그 일반항 an의 극한값은 0이다. sn이 아니고요. an은 극한값은 0이다고 역은 성립하지 않는 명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명제가 역이 성립하지 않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역에 대해서는 성립이 보장이 안 돼 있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 성립하는 명제도 있고요. 여기 성립하지 않는 명제도 있는데 이 명제 같은 경우는 여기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값이 수렴을 할 때 limit n이 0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할게요. 우리가 이 값을, 자, 제가 limit sn이라고 한다 했죠. 자, 그러면 얘를 s라고 잡아두겠습니다. 수렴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값 전체가 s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an이니까요. an은 자, 우리가 수열에서 배웠죠? sn에서 sn-1을 빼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limit sn이 s로 수렴한다면 sn-1은 어디로 갈까요? 이것 또한 s로 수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떤 극한을 가지면 그 전이나 후나 뭐 한참 더 뒤로 가도 값이 일정한 수렴이면 어디를 향해서 가기 때문에 전이나 후나 다 똑같은 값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sn은 s로 가는데 sn-1은 다른 값으로 가고 sn 더하기도 다른 값으로 간다면 그건 수렴이 아니죠. 예, 무한대로 갔을 때 우리가 그 전후에 대해서는 다 수렴을 하면 같은 값을, 극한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 경우는 수렴하니까 극한의 기본 성질에 따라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도 s고 여기도 s니까 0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limit n이 0이 된다는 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명제의 대우죠. 대우. 왜냐면 limit a 0인데 0으로 안 가면, 그죠? 급수는 무조건 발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 그 급수의 수렴 여부를 확인을 할 때요. limit n이 0으로 간다라고 해서 수렴한다라고 말은 못해요. 그건 확인해 봐야 돼요. 부분합을 구해서 극한을 구해야 되지만 만약에 an이 0으로 안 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확인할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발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n은 1에서 무한대 n 더하기 1분의 n이라고 합시다. 자, 우리가 여기 n 더하기 1분의 n의 극한값이 어디로 가죠? 1로 가죠. 그럼 얘는 무조건 발산이에요. 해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우리가 이제 등비수열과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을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 지금 실제로는 이 2번 이야기 때문인데요. 1번 이야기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이야기죠. 자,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은 초항이 0이거나 아니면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 이하인데요. 자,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을 잘 보시면 이때는 초항이 0이거나, 그죠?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이때 우리가 수렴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유는 우리가 아까 이 수렴하는 경우는 이 값이 0으로 가져야 됐죠. 0으로 가져야 하기 때문에 공비가 1이면 극한값이 0으로 안 가죠. 그래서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 되거나 아니면 초항이 0이 될 때 극한이 0으로 가겠죠. 그래서 수렴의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예, 그 사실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과 급수의 수렴 조건에서 딱 하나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잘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등비수열 경우는 1을 포함시키지만 등비급수의 경우는 1을 제외시킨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 보니까 두 수열이 주어져 있고요. n분의 an-3의 급수값이 30이고요. 근데 이 30이라는 값은 의미가 없어요. 실제로 수렴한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30으로 수렴한다? 그럼 이 녀석의 극한값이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는 거죠. 그럼 n분의 an의 극한값은 어디로 갈까요? 이 극한값이 0으로 가려면 뒤에는 항상 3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n분의 an의 극한값은 반드시 3으로 가줘야만 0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낸 사실은 limit n분의 an이 3이다. 이걸 알아낸 거예요. 그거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30이 아니라 300이 돼도 이거에는 불변하겠죠. 예, 그 다음 역시 여기 100으로 수렴하니까 자, 이것의 극한값 limit n제곱분의 bn의 극한값이 5가 되겠네요. 그죠? 이제 우리가 극한값 두 개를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식의 극한값을 구해라. 우리 이제 많이 해서 기억하시죠? 수렴 단위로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자, n제곱으로 나눠볼까요? 2, 2. 자, 왜 n제곱으로 나눠요? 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봤 n분의 an과 n제곱분의 bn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an 앞에는 n이 붙어 있으니까 n제곱으로 나눠주면 되고 bn은 앞에 붙은 게 없으니까 n제곱으로 나눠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렴 단위가 다 되기 때문에 n제곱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n분의 an.
n제곱분의 자, 2배의 bn 이렇게 되겠죠. 밑에는 5가 되겠고요. 자, n제곱 나누니까 2의 n분의 a이 되겠고, 자, 뒤에는 2배의 n제곱분의 bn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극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n분의 a는 3으로 가니까 2, 3. 자, 2 곱하기 5가 되나요? 예, 위에가 15가 되겠네요, 분자는. 자, 그 다음 여기는 5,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5니까 2 곱하기 5인가요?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극한값들을 다 적었습니다. 그러면 좀 전에 제가 15라고 말씀드렸나요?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여기는 11에서 11 빼니까 1이 되겠네요. 그죠? 11에서 11 빼니까. 그래서 극한값은 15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급수가 수렴할 때, 자, 일반항의 극한값이 0이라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한 문제 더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등비수열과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 비교했던 기억나시죠? 그걸 이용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선 공비가 3x-1이고요. 그죠? 초항이 다 이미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3x-1의 범위만 우리는 고민하면 되겠습니다. 자, 등비수열이니까 1이 포함이 되는 거죠. 예. 양변에 1을 더해 주시면 0, 2, 자, 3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이런 범위가 만들어지네요. 자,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등비급수입니다. 급수가 수렴을 해야 돼요. 등비급수가. 그러면 공비의 범위가 조금 달랐죠? 자, 2분의 자, 로그 2의 x 마이너스 1이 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데 두가 빠지는 거죠. 양변에 2배를 해주시면 2배 이렇게 되고요. 양변에 1을 더하니까 자, 이렇게 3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1을 우리가 밑을 로그 2로 통일시켜 주시면 2분의 1이었고요. 여기는 로그에 8이 되겠죠. 예, 저 정도 아시죠? 그래서 이제 x가 자, 2분의 1에서 8 사이. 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시에 수렴을 하니까 교집합. 그죠? 동시에 수렴하니까. 그럼 x가 0보다 크고, 자, 수직선 안 그래도 요 정도 알겠죠? 2분의 1이고 3분의 2가 돼서, 자, x의 범위는 2분의 1보다 크고 3분의 2가 되고요. 왜 저렇게 나와요? 하시는 분들은 수직선을 한 번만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등비수열과 등비급수가 다 모두 수렴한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웠던 거 중요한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한 번만 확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급수가 수렴하게 되면 일반항의 극한값은 0으로 간다는 사실을 하고, 그 다음에 등비수열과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에서 등비수열과 달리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은 1이 빠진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